중국 축구 대표팀이 처음으로 훈련 장면을 공개하자 중국 내에서 심상치 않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 대표팀은 카타르 도하에서 첫 훈련을 팔 일 공개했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야간에 훈련장에 나와서 가볍게 훈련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웃음기 없는 거의 무표정으로 훈련하는 선수들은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 훈련 장면 영상은 불과 일 분 육 초밖에 되지 않았는데 한국 대표팀 훈련 영상과 극단적으로 비교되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사 일 전지훈련지인 아부다비 입성부터 첫 훈련까지 구 분가량 영상을 공개하더니 다음날 아부다비 이 차 영상, 다음날 이강인까지 합류한 이라크 완전체 훈련 영상까지 올렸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훈련 장면은 웃음이 넘치고 활기찬 모습으로 엄청난 에너지가 넘쳐 흘렀습니다. 마치 실전을 방불케 하는 역동성이 훈련 영상에서도 드러났습니다. 한 국내 축구팬은 한국 국가대표팀 영상인데 세계적 축구스타가 왜 이리 많아, 무슨 프리시즌 온 B클럽인 줄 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이 영상에 유럽과 아시아 축구팬들도 뜨겁게 반응했는데 해외 팬들은 행운을 빕니다. 선수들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열렬한 팬이 네덜란드에서 인사드립니다. 결승전에서 만나자. 선수들 멋지다. 나는 베트남 사람인데 한국을 지지합니다. 저는 한반도를 사랑합니다. 일본 대 한국 결승전, 한국의 승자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훈련 장면을 보고 국내 팬들은 물론 유럽과 아시아 팬들까지 응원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 축구 대표팀의 짧은 훈련 영상은 중국 내에서도 비판과 조롱이 터지고 있습니다. 중국 팬들 입장에서는 최근 오만과 홍콩에 패한 것도 화가 나지만 전술 노출을 시키지 않는다면서 비공개로 진행했기 때문에 더욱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과 이라크의 평가전을 보고서 중국 팬들은 대리만족을 느꼈다면서 이 경기를 보고 나니 한국이 일본을 이길 확률이 높다는 걸 느꼈다. 한국은 이라크 국가대표팀과 중국 축구대표팀은 유에이이 이 부 리그 팀과 경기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한국은 아직 너무 약하다. 이라크에 일 대 영으로 이겼지만 중국 대표팀은 유에이를 육 대 이로 이겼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중국 대표팀이 국가대표팀이 아닌 유에이이 이 부 리그 팀을 이긴 것을 비꼬는 말이었습니다. 중국이 내보낸 평가전 영상은 모두 비공개로 하고 이번에 훈련 영상을 공개하자 중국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훈련 영상도 유출될 수 있는데 비밀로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상대가 보고 지면 누가 책임지나요? 저도 참 주책 많네요. 못 참고 당신들의 강도 높은 훈련을 보고 말았어요. 보고 나니까 너무 힘들까봐 걱정이 되네요. 전술이 유출됐고 패배 원인도 밝혀졌다. 중국 팬들이 이렇게 훈련 영상을 보고 분노했는데 여기에 교육 세션 영상도 게시되나요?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현재 중국 씨씨티비에서 반부패 다큐멘터리 깊이 있는 전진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 계속 방영되고 있는데 중국 축구 대표팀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전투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이 다큐멘터리를 단체 시청했다고 했습니다.
이 축구팬들은 이 다큐멘터리를 왜 보고 있나요? 라며 따져 물었습니다. 중국의 축구 비리를 헤치는 이 다큐는 현재 수감 중인 부패관리가 반성하는 방송으로 네 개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세간의 이목을 끄는 반부패 사건을 낱낱이 파헤치며 사건에 연루돼 수감 중인 공무원들이 카메라 앞에서 자신의 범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중국 남자 축구대표팀 전 감독 리티에가 카메라 앞에서 공개적으로 회개하는 장면이 이목을 끌었는데 현재 수감 중인 리티에는 매우 후회합니다. 바른 길을 걸었어야 했는데 앞으로 올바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자아비판성 공개 사과 발언했습니다. 또한 첸 쉬위안 전 축구협회 회장도 전국의 팬들에게 깊은 사과를 드리고 싶다라고 했고, 두자오차이 전 체육총국 부국장은 구단주들의 이익을 쫓는 과정에서 일부는 흐름에 따라 움직였다며 사과했습니다. 한 중국 매체에서는 지금 중국 축구 대표팀의 선수 중에 누구도 범죄 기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며 이것은 사상교육이자 위협적으로 느끼게 만들려는 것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 언론은 같은 혐의로 최근 재판을 받은 체육계 부패관리의 사례를 들어 리티에 전 감독이 징역 십오 년에서 이십 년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현지 적응 훈련 영상을 본 한 중국 네티즌은 적응하든 안 하든 패하고 개처럼 고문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섬뜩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수감자 세 명이 회개하는 이 다큐멘터리를 본 중국 축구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웃음 터질 뻔했어요. 하하. 어떻게 하면 중국 축구 수준을 높일 수 있을지 고민해보자. 하루 종일 쓸데없는 짓은 하지 말자. 보고 난 소감. 아, 이놈들 참 운이 없구나. 보고 나서 드는 생각. 하하하하하하. 제가 초등학교 때 했던 거랑 비슷하네요. 지난 팔 일 중국 한 매체에서는 중국 대표팀이 달려온다. 아시안컵 삼 연승, 승점 사십구, 피파 칠십 건 진입 예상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번 대회 타지키스탄, 레바논, 카타르의 경기에서 모두 승리할 것이라고 낙관했는데 그동안 역대 전적에서 이 세 개 팀에 중국이 우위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중국 네티즌들은 내 꿈에서는 여전히 월드컵에서 우승할 수 있다. 세 경기 연속 패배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어두운 밤이 오기 전에 잠자리에 들고 달콤한 꿈을 꿀 수 있다. 번개 맞을까봐 두렵지 않냐. 야, 이렇게 큰 허풍을 떠냐. 라고 비웃었습니다. 또한 중국 네티즌은 중국이 우승할 수도 있는데 그 방법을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중국이 이번에 아시안컵에서 우승하려면 십 영 영 포메이션으로만 우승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제 십 영 영 포메이션이 무엇인지 소개하겠다. 이 포메이션은 라오 나카이가 고안한 것이다. 현재까지 가장 발전된 포메이션으로 골문 뒤쪽에 열 명을 줄지어 배치해 프런트 코트에 아무도 필요하지 않도록 하는 방식이다. 상대가 우리의 득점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포메이션이다. 매 경기 패하지 않는다면 아직 승산은 남아있다. 그렇다면 승부차기 녹아웃에서 조금만 더 운이 좋으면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 축구협회 지도자들에게 연구를 부탁한다. 조심스럽게. 중국 축구는 지금 적응훈련과 다큐 시청 외에도 조별 예선 삼 승을 위해 중요한 교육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팔 일 베이징 청년일보 보도에 따르면 현지 시간 칠 일 저녁 도하에 도착한 축구 국가대표팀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기 전 상주호텔에서 심판규칙 학습 강습에 참여했다고 했습니다.
수업의 강사는 싱가포르 출신 심판 강사라고 했습니다. 이 강습을 서둘러 한 것은 지난 홍콩과의 평가전에서 중국 대표팀 선수 두 명과 페로비치 코치가 각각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아랍에미리트 이 부 리그 걸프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중국팀은 전반과 후반에 페널티킥을 얻어 승점을 잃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축구 국가대표팀에는 유사한 이론적 학습이 매우 필요하다고 여기고 이 강습을 집중 실시한 것입니다. 지금 중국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이번 아시안컵에 브이에이아르과 반자동 오프사이드 인식 기술이 도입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아시안컵은 유례없이 엄격해 현장 내에서 어떤 파울, 사소한 위반이라도 심판과 첨단 기술의 눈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중국 팬들은 중국팀은 이십구 년의 역사를 지닌 팀으로 이제야 규칙을 배우고 있는 중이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듯이 중국 축구와 중국 농구리그는 세계화 심판 기준이 다릅니다. 이는 방학이 끝날 때 숙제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밖에 나가면 세상에 대한 감각을 모두 잃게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축구 팬들은 우레이를 비롯한 중국 선수들에 대한 기대를 전혀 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이페 최고의 스타 손흥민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한 발언은 더욱 흥분감을 주었습니다. 번리전을 앞두고 한 영국 기자가 아시아와 아프리카 선수들이 시즌 중에 토너먼트에 참가한다. 앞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출신 선수들을 영입할 때 다시 고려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싫다. 아시아 선수를 뽑지 않으면 환상적인 재능을 잃게 되기 때문이다. 우리 팀에는 아시아에서 한 세대에 한 번 나오는 선수 손흥민이 클럽을 대표하고 있다. 우리가 그 대가로 사 년마다 오 주 정도 잃는다면 아주 적은 것이다. 이상 쓸망이었습니다.